최근 일본에는 큰 규모의 지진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제 또 지바현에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5월 들어 일본 전역에서 규모 5 이상의 지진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특히 도쿄 등 수도권을 강타하는 지진이 발생해서 일본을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인 지바현과 수도권 앞바다인 이즈제도에서 큰 규모의 지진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바현은 지난 10일 규모 4.2, 다음 날인 11일 규모 5.2, 그리고 어제 규모 6.2의 지진까지 발생했습니다. 도쿄도 앞바다인 이즈제도도 지난 14일 하루 종일 규모 5.4와 5.6, 4.8 지진이 몇 번이나 발생했습니다. 22일에도 5.1과 5.3의 지진이 또 하루 종일 발생했습니다. 지바현과 이즈제도의 지진으로 도쿄도는 지금 계속 흔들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일본의 수도권에 위험한 지진이 연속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7시 3분경 일본의 수도권인 지바현 앞바다에서 규모 6.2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 발생 지점은 지바현 동쪽 54km 해역이고 진원의 깊이는 50km로 수도권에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지바현 동부와 이바라키현에서는 진도 5의 흔들림이 관측되었고 도쿄에서도 진도 3의 흔들림이 관측되었습니다. 일본 기상청의 진도 등급에서 진도 5는 대부분의 사람이 공포를 느끼고 선반 위에 책이 떨어지는 정도의 흔들림입니다. 지바현에서는 지난 11일에도 규모 5.2의 지진이 발생해서 일부 지역에서 진도 5강의 흔들림이 느껴졌습니다. 어제 지진으로 일부 열차와 지하철이 운행 중지하면서 주민들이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특히 수도권 인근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제1원전과 제2원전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 중이라고만 밝혔습니다. 강력한 흔들림이 있었던 이바라키현의 도카이 제2원자력발전소는 이상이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도쿄 주민들은 지난 11일 지바현에서 발생한 규모 5.2의 지진으로 상당히 불안한 상태입니다. 일부 지진 전문가들이 도쿄 수도권 바로 아래에서 발생하는 내륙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11일 오전 4시 16분경 지바현 남부를 진원으로 하는 진도 5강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는데 인근 수도권까지 3 이상의 진도가 관측되었습니다. 지바현에서 연이틀째 큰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 것입니다. 10일 오전 11시 21분에는 지바현 북서부에서 규모 4.1의 지진이 관측되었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근 도쿄에서도 최대 진도 3 이상이 관측되었습니다. 지바현의 북서부는 도쿄 수도권에서 지진이 가장 많은 지역으로 수도권의 지진둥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지바현의 보소반도를 중심으로 북서부뿐 아니라 남부까지 큰 규모의 지진이 발생한 것입니다. 지바현 남부에서 규모 5 이상의 지진이 발생한 것은 지난 2012년 7월에 발생한 규모 5.2 이후 11년 만입니다. 11일 지진은 새벽에 발생하면서 일본 기상청이 발령한 지진조기경보 때문에 아직 잠자리에 있던 일본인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갑자기 휴대전화기에서 벨이 울리면서 비상상황과 대피를 알린 것입니다. 놀란 일본인들이 허둥지둥대면서 큰 혼란이 일어났지만 일부 일본인들은 기상청에 놀랐다라고 항의까지 했습니다. 당시 부상자들의 대부분이 피난한다면서 일어섰다가 넘어지거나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기상청은 지진 조기경보 알림은 최대 진도 5 이상이 발생하는 경우에 발령한다. 이 경우 최대한 빨리 대피를 촉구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는 지진이다. 이것이 수도직하 지진인가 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좌우로 상당히 흔들려서 도저히 일어설 수가 없을 정도였고 일어서 보려고 했다가 바로 넘어질 정도였다는 증언했습니다. 현재 1일 아침에는 도쿄 등 수도권 일대의 전철과 기차역에서는 일부 운행을 재개하고 있지만 점검 중인 곳도 많아서 출퇴근에 비상이 걸리는 혼란이 있었습니다. 도쿄도의 앞바다인 이즈제도에서의 지진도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14일 오후 4시부터 도쿄도 이즈제도 하치조지마 부근에서 큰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오후 4시 3분부터 시작해서 같은 진원지에서 지진이 계속 발생했고 도쿄 등 수도권의 진도 2 이상이 관측되었습니다. 오후 5시 12분에는 규모 5.6의 지진이 발생해서 도쿄와 시즈오카현의 진도 3의 흔들림이 관측되었습니다. 오후 5시 21분에도 규모 5.9의 지진이 발생했고 오후 7시 11분에도 같은 규모의 대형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밤 10시 56분경에도 도쿄도에서 흔들림이 느껴졌는데 하치조지마에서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7분 후 11시 3분에도 도쿄도에서 또 최대 진도 2가 관측되었는데 진원지는 하치조지마이고 규모는 5.4로 추정되었습니다. 11시 21분에도 지진이 발생했고 진원지는 하치조지마 인근 해역의 진원지의 깊이는 약 10km, 지진의 규모는 4.8로 추정되었습니다. 하치조지마 인근 해역은 올해 3월부터 진도 1 이상의 지진이 잇따라 발생하는 등 지진활동이 활발해졌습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현재 도쿄 수도권 바로 아래에서 발생하는 내륙 지진이 위험하다. 판의 뒤틀림이 큰 흔들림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도쿄 수도권의 동쪽에서 발생했지만 진원지가 약간 서쪽으로 이동할 것 같다. 거기가 바로 도쿄 23구의 아래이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지난 22일에는 하루 종일 도쿄 등 수도권에서 인근 이즈제도의 지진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오전 10시 30분 규모 4, 오후 4시 24분 규모 5.3, 오후 5시 27분 규모 3.6, 오후 7시 46분 규모 5.1 등이 발생했고 하루 종일 진도 1 이상의 흔들림이 수십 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속보로 하루 종일 밑에서 밀어 올리는 듯한 떨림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밤새 이즈제도에서는 진도 1 이상의 지진이 계속 발생했고 0시 1분경에는 도쿄에서도 최대 진도 2의 흔들림이 느껴졌습니다. 진원지의 깊이는 10km이고 규모는 3.0으로 추정되는 지진이었습니다. 0시 3분경에는 가고시마현에서도 규모 2.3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가고시마현 지진의 진원지 깊이가 10km로 알려진 것입니다. 최근 일본에서 발생하는 지진의 대부분이 진원지 깊이가 너무 얇다는 것이 또 확인된 것입니다. 특히 오후 4시 24분경에 발생한 이즈제도 지진은 진도 5의 강력한 흔들림까지 관측되었습니다. 니지마와 고즈시마 등 인근 섬에서 진도 4 이상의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이미 오전 10시 30분 진도 3의 지진 발생부터 오후 5시까지 진도 1 이상의 지진이 9차례 발생하던 중에 큰 지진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밤 10시까지 진도 1 이상의 지진이 24번이나 발생했습니다. 하루에 최소 30건 이상의 흔들림이 발생했으니 주민들은 극도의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가장 큰 흔들림이 관측된 도시마초는 도쿄에서 약 140km 떨어진 둘레 8km 정도의 섬입니다. 도쿄 수도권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지각판과 화산층을 공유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동안 도쿄도와 가까운 이즈제도에서 이렇게 지진이 발생한 적은 없습니다. 결국 도쿄 등 수도권의 큰 지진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하루 종일 방송에 나와서 특별한 상황에 대해 인터뷰를 했습니다. 도쿄대학의 가사하라 준조 명예교수는 이즈제도에서 집중적으로 지진이 발생하는 것은 화산이 원인으로 보인다. 문제는 진원지가 너무 얇다는 것이다. 진원지가 얇은 지진은 도쿄 등 수도권에도 강한 흔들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이즈제도에서 발생한 대부분의 지진은 진원지의 깊이가 최대 11km에서 최소 3km로 측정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깊이는 지표면과 너무 가깝다는 특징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토쿠아 대학의 아베 이쿠오 교수도 진원지의 깊이가 너무 얇다는 것이 위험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쿠오 교수는 진원지의 깊이가 얇으면 규모 6의 지진은 진도 6 이상의 흔들림으로 발생한다. 어떤 경우는 규모 8 이상의 지진 발생과 같은 흔들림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뜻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지금 일본은 위험합니다. 여행을 자제하면서 지켜봐야 할 상황입니다.